쌤하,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회계원리 13차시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부터 이제 계정 과목을 배울 건데, 계정 과목의 분류에는 크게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크게 어떻게 분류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을 보고서에다가 작성을 할 때는 유동성 배열의 원칙이라고 하는 원칙에 따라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유동성이라고 하는 것은 움직임, 움직일 동자, 있을 유자를 써서 움직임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움직임이 굉장히 많다는 것은 기업에서 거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부에다가 또는 보고서에다가 작성을 할 때에는 이 유동성이 높은 순서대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높은 자산의 예로는 현금이나 당좌예금, 보통예금 등은 기업에서 빈번하게 쓰이는 그런 계정 과목이라서 항상 보고서를 작성할 때 윗부분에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되고요. 상대적으로 유동성이 낮은 자산 같은 경우는 건물 또는 토지를 빌리고 나서 보증금을 내는 임차보증금이라든지 매출채권 중에서 이 회수하는데 1년을 초과해서 걸리는 장기 매출채권 같은 계정 과목들은 유동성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보고서의 아랫부분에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자산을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자산은 크게 유동성이 있냐, 유동성이 없냐에 따라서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을 분류하는 기준은 1년을 기준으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1년 이내에 처분할 자산들은 유동자산, 1년을 초과해서 보유하고 있다가 처분할 자산을 비유동자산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유동자산은 크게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요. 자, 당좌자산은 상품의 판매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현금화가 가능한 자산을 당좌자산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좌자산의 대표적인 예로는 현금은 현금화가 따로 필요가 없죠. 현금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리고 단기대여금. 자, 회계에서 단기와 장기를 구분하는 기준은 역시 1년을 기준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 이내에 처분할 자산을 단기자산, 1년을 초과해서 처분할 자산을 장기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딱 1년은 어떻게 되나요? 1년까지는 단기입니다. 그러면 단기자산인데 1년 이내에 처분할 대여금, 빌려준 돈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1년 이내에 돈을 빌려주고 회수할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단기대여금이라고 하는데, 단기대여금도 상품의 판매 과정 없이 현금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당좌자산의 예가 되겠죠.
자, 두 번째로 재고자산은 우리가 상품의 판매 과정이나 상품의 판매를 위해 쓰이는 물품들을 우리가 재고자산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창고에 판매를 위해 쌓아두고 있는 상품이라든지 또는 회사 사무실에서 쓰는 한번 쓰고 사용하고 없어져 버리는 소모성 물품들, 예를 들어서 A4 용지라든지 포스트잇, 가위, 연필, 볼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소모품이라고 하고, 이 소모품은 상품의 판매를 위해서 영업하는 과정에서 쓰인다고 해서 재고자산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비유동자산, 1년을 초과해서 보유하고 있다가 처분할 예정일 자산인데요. 비유동자산은 크게 투자, 유형, 무형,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나누고 있어요. 자, 투자자산은 회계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뭘까요? 목적에 따라서 계정 과목들을 분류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이니까 무슨 목적이겠어요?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투자라고 하는 것은 싸게 어떠한 것들을 사서 시세가 오르면 시세 차이에 따라서 비싸게 팔아서 그러한 시세 차이에 따른 이익, 시세 차익을 남기려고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우리가 투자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으로는 투자부동산이 있는데요. 우리의 영업활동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회계에서는 주된 영업활동이 상품을 사고 파는 상기업이라는 가정이기 때문에 영업활동과 상관없이 우리가 상품을 파는 매장으로 쓰이는 것이 아닌데 강남에 있는 건물을 비싸게 가격이 오르면 팔려고 샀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러한 것들은 투자 부동산이라고 하는 투자자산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우리가 건물도 포함을 하고 있고 건물과 토지를 합쳐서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자, 유형자산은 형태가 있는 자산인데 형태가 있는 자산 중에서 주된 영업활동에 쓰이는 자산을 우리가 유형자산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것으로는 사무실에서 사원들이 영업활동을 할 때 쓰이는 비품들, 1년을 초과해서 보유하는 좀 고가의 집기 비품들을 우리가 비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쓰고 있어요. 예를 들면 빔 프로젝터라든지 사원들이 쓰는 컴퓨터라든지 책상, 커피포트, 이러한 것들, 좀 비싼 커피포트, 커피 머신기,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비품이라고 해서 1년을 초과해서 보유하는 영업활동에 쓰이는 형태가 있는 자산이라고 해서 비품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자, 건물인데 건물이 우리의 영업활동과 상관없으면 투자 목적이면 투자 부동산으로 분류를 하지만 우리 실제 영업활동에 쓰이는 판매하는 매장으로 쓰고 있는 건물이다라고 하면 건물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으로 유형자산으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건물이나 토지더라도 사용 목적에 따라서 어떤 것은 투자자산, 어떤 것은 유형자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무형자산은 형태가 없는 자산인데 우리의 주된 영업활동에 쓰이는 자산을 무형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형태가 없으니까 권리 같은 것들을 의미를 해요. 대표적인 것으로는 우리 회사의 상품에 관한 특별한 기술을 특허청에 등록해서 특허권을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이 기술을 쓰려면 우리에게 사용료를 지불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특허권이라고 해서 무형자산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회사 상품에 대한 독특한 디자인을 상표권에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해서 상표권을 획득하고 있고, 다른 회사가 우리의 상표에 대한 어떠한 그러한 이미지를 쓸 때 상표에 대한 권리를 받는다 라고 하면 그런 것들을 상표권이라고 하고 무형자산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기타 비유동자산은 기타기 때문에 위에 있는 투자, 유형, 무형에 해당되지 않는 나머지 비유동자산들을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예로는 건물이나 땅을 빌린 것을 우리가 임차라고 합니다. 근데 건물이나 땅을 빌리고 월세를 내지 않을 경우에는 건물이나 땅을 빌려준 사람이 손해를 입게 되잖아요. 그래서 건물이나 땅을 빌려줄 때 보통 일반적으로 2년 정도 계약을 하고 2년 정도의 월세나 뭐 이러한 그 건물이나 뭐 토지에 어떤 뭐 손상이 갈 경우 그런 것들을 손해배상을 받기 위해서 보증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건물을 빌리는 입장에서, 땅을 빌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가 건물이나 땅을 빌리는 조건으로 2년 동안 보증금을 내고 2년 후에는 다시 찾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임차보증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임차보증금은 투자 목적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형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권리를 상징한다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기 때문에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부채를 한번 분류를 해보면 부채는 크게 두 가지로만 분류를 하고 있어요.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 역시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처럼 1년을 기준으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1년 이내에 상환해야 되는 빚은 유동부채로, 1년을 초과해서 상환이 가능한 것은 비유동부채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부채의 가장 대표적인 예로는 상품을 매입했을 때 말로 외상으로 처리했다라고 했을 때는 그러한 금액에 대해서는 외상 매입금이라고 해서 1년 이내에 갚아야 되는 외상값이 되는 거죠. 자, 단기 차입금은 차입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빌린 겁니다. 빌릴 차자를 써서 돈이 빌리니까 어떻게 돼요? 돈이 들어오죠. 근데 단기라고 했으니까 1년 이내에 돈을 빌리고 빌린 돈을 갚을 예정이다라고 하면 단기 차입금, 유동부채에 해당하겠죠.
자, 비유동 부채는 1년을 초과해서 보유하고 있는 이 빚, 의무를 말합니다. 자, 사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영화에서 보통 사채업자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돈을 빌려주고 개인적으로 돈을 받는 사람들을 사채업자라고 하는데요. 회계에서는 이 사채가 회사할 때 말하는 사자예요. 그래서 회사에서 발행한 채권을 말합니다. 회사에서 자금을 융통하기 위해서 1년을 초과해서 투자자들한테 돈을 빌리고 그 빌린 것에 대한 이자를 내는 것을 우리가 사채라고 합니다. 그럼 1년을 초과해서 보유하고 있는 부채이기 때문에 비유동 부채로 분류할 수 있겠죠. 자, 차입금은 차입금, 빌린 돈은 빌린 돈인데 1년을 초과해서 나중에 상환할 예정일 빌린 돈을 장기 차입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것은 비유동 부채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자본으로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자, 자본은 우리가 그 예전 시간에 기업의 분류에서 회사는 개인기업과 법인기업으로 분류를 한다고 했어요. 회계에서는. 자, 개인기업은 사장님 혼자서 자본을 내놓고 사장님 혼자서 수익이 발생하면 그 수익을 다 가져가고 비용이 발생하면 다 그런 것들을 부담하는 회사의 형태를 개인기업이라고 했습니다. 개인기업에서는 자본금을 비교적 마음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자본금을 딱 두 가지 항목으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자본 항목을. 그래서 처음에 회사를 시작할 때 사장님이 본인 돈으로 회사에다가 내놓은 돈을 자본금이라고 하고, 또는 회사를 운영하다가 추가로 돈이 필요해서 회사의 사장님이 자신의 개인 돈을 회사에다가 내놓은 돈들을 자본금 계정으로 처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장님이 회사의 어떤 일과는 무관하게 본인의 개인적인 목적으로 돈을 썼을 경우 회사에 그런 것들은 인출금이라고 하는 자본의 차감적인 계정 항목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기업에서는 자본금과 인출금 이 두 가지를 쓰고 있어요. 자, 법인기업은 여러 명의 투자자, 주주로부터 이 자본을 모아서 만든 기업이기 때문에 본인 어떤 최고 경영자 마음대로 회사에 자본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본을 5가지 항목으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누계액, 이익잉여금이라는 항목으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 자본금은 주주들에게 이 주식을 판매하고 그 주식을 판매한 돈을 모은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자본금이라고 하는 항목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본잉여금 같은 경우는 자본을 늘리거나 자본을 줄이는 이러한 자본 거래 과정에서 잉여, 남는 금액을 우리가 자본잉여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으로는 우리가 주식을 발행이죠. 발행. 주식을 새로 주주들에게 주식을 판매하고 자본금을 늘리기 위해서 또는 초기에 주주들에게 주식을 판매하고 자본금을 얻기 위해서 주식을 발행할 때 내가 10,000원짜리 주식인데 우리 회사가 평판이 좋고 기업 실적이 좋아서 주주들이 이 주식을 15,000원에 사갔다면 10,000원짜리를 15,000원에 사갔으니까 이 자본을 늘리는 과정에서 5,000원이 남게 되죠. 이 5,000원 남게 되는 금액을 우리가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하는 자본잉여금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본 조정은 자본을 늘리거나 줄이는 과정에서 조정되는 항목들을 말하는데요. 주로 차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근데 모두 다 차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미교부 주식 배당금 같은 경우는 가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주로 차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자본과 관련된 계정 과목을 자본 조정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아까와 똑같이 주식을 발행했는데 10,000원짜리 주식을 우리가 주주들에게 자본을 모으는 것이 급하기 때문에 10,000원짜리 주식을 7,000원에 주주들에게 판매를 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10,000원을 받아야 되는데 7,000원밖에 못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 차액 3,000원에 손해가 발생하는 그러한 것들을 주식을 할인해서 발행해서 차이가 나는 금액이라고 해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해서 자본 조정 항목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은 손익계산서에 수익 또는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이 수익 또는 비용을 손익계산서에 넣지 않고 자본 항목으로 분류해서 넣는 것들을 기타 포괄된, 누적된 손익에 대한 누계액이라고 해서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 회사가 해외에서 사업을 해갖고 수익 또는 비용이 발생했다라고 했을 때 해외 사업에서 환산한 이익이 발생하면 기타 포괄 손익계산서에 넣지 않고 자본 항목 중에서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넣고 있습니다. 자, 이익잉여금은 우리가 수익 비용을 따져보죠. 손익계산서에서 수익 비용을 따져보고 당기순손실이나 당기순이익을 우리가 산출하게 되는데요. 그런 당기순이익이나 당기순손실이 우리 수익과 비용을 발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이익 중에서 남은 돈이라고 해서 이익잉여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익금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대표적으로 회사에서는 법에서, 상법에서 정해진 그 수익의 일부분을 회사에다가 적립을 해놔야 돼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이익준비금, 법정준비금에 법에서 정한 준비금이라고 해서 이익준비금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으로 쓰고 이익잉여금 항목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수익의 분류인데요. 자, 수익은 크게 우리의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된 상품의 판매와 관련된 영업수익이 있고요. 상품의 판매와 관련되지 않은 영업의 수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을 판매를 하게 되면 매출액이 발생을 하죠. 그러한 매출액들을 영업수익으로 상품 매출, 그리고 제품을 판매하면 제품 매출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업의 수익은 상품의 판매와 관련이 없이 발생하는 수익들을 영업의 수익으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은행에다가 돈을 넣어놓으면 이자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근데 이자가 발생하는 것은 상품의 판매하고는 관련 없는 수익이기 때문에 이자 수익. 그리고 우리가 외화를 보유하게 되면 환율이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외화를 보유하고 있어서 환율의 차이로 인해서 만약에 이익이 발생했다. 내가 보유하고 있던 달러를 환율이 변동을 해서 처분을 하였는데 이걸로 인해서 이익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외환차익이라고 해서 영업의 수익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비용을 분류를 해보면 비용도 역시 주된 영업활동인 상품 판매와 관련된 영업비용이 있고요. 상품의 판매와 관련되지 않은 영업의 비용이 있습니다. 자, 영업비용은 또 크게 상품의 판매하고 직접적으로 발생하는 매출 원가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자, 매출 원가는 뭐냐면 우리가 1,000원짜리 상품을 판매해서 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상품을 매입해온 가격이 있겠죠? 자, 이 상품을 만약에 400원에 매입을 해왔다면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내가 매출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원가라고 해서 이 400원을 매출 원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1,000원짜리를 400원에 띄워와서 팔았으니까 600원에 영업으로 발생한 상품 매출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 상품을 팔기 위해서 상품을 사온 가격, 이것을 매출원가라고 해서 영업비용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상품의 직접적인 판매와 관련되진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드는 비용들, 상품의 판매와 상품의 관리에 필요한 비용이라고 해서 판매비와 관리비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판매비와 관리비는, 자, 상품을 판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종업원을 써야 되죠. 종업원을 쓰게 되면 매달 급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급여 비용이 가장 대표적인 판매 비용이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하고 거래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거래처에다가 식사 대접도 하고 뭐 이러한 비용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래처에다가 뭐 선물을 하기도 하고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접대비라고 해서 판매비와 관리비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영업비용과 관련되지 않은 영업의 비용에는 이자 비용이나 외환차손 같은 것이 있는데요. 자, 은행에다가 대출을 받았는데 이 대출 받은 거에서 이자를 내고 있다라고 하면 이자 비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자 비용은 상품의 판매와 관련이 없는 비용이기 때문에 영업 외 비용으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자, 외환차손 같은 경우는 아까 외환차익이라고 하는 게 있었죠. 외화를 보유하고 있는데 외화의 환율이 변동해서 이 외화를 처분했어요. 그런데 이 차이가 나는 금액이 오히려 손실이 났었다라고 하면 보유한 외화의 환율 변동에 따른 처분 시에 손실이 발생했다고 해서 외환차손으로 해서 영업의 비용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정 과목을 배우기 전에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을 크게 분류를 해봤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큰 그림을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유동성이 가장 높은 유동자산 중에 당좌자산 중에서 가장 유동성이 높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